그 다음날 숙취에 쩔어 있는 씬이 그것도 연기가 아니라 그냥 진짜 그 전날에 술 먹고 그냥 뻗은 상태로 그냥 촬영을 한 거였다.
저한테 카톡으로 물이 아닌 진짜 소주를 마셔도 되는지를 물어봤습니다.
네, 저희가 드디어 모시게 되었습니다. 저희 AKA 강하랑 배우로 활동 중인 아론의 강다현님 모셨습니다. 박수!
와.
아마 저희 아론 출연진 중에서는 가장 많은 작품을 낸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야.
자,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배우 강하랑이라는 활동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강다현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심리학과 재학했었고요. <laughs>
지금은 이제 졸업을 앞두고 휴학을 할 예정이고 23살이고.
자, 지금 강하랑이라는 활동명을 가지고 배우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심리학과를 따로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원래는 제가 배우를 할 생각이 없었고, 네, 없었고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심리학과만 보고 왔어요.
없으셨어요? 중학교 2학년이면 15살이에요.
<laughs> 심리학이라는 학문이 재미가 있어서 그러다가 이제 배우로 전향을 한 거죠.
배우가 이제 되고 싶다, 아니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진 건 몇 살 때쯤?
대학교 2학년?
아, 대학교 들어와서?
네, 그쵸.
아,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이때 생각이 있던 게 아니고?
그쵸.
아, 이건 제 개인적인 궁금증이었는데 좀 간지러웠던 부분이 풀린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예, 잘 시원하게 긁어주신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째 바로 넘어갈게요. 본인의 연기 중에서 어느 연기를 할 때 가장 포텐이 터지는 것 같다.
제가 평을 생각을 하면은 학생 연기랑 아니면 이제 좀 어두운 역할? 오디션 같은 거를 봤을 때 이제 심사위원들 평을 보면은 제가 목소리가 낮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약간 좀 어두운 역할을 할 때 평이 좋더라고요.
근데 되게 일리가 있어요. 되게 뭔가 그럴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해주니까. 내가 너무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 건가? <laughs> 뭐, 무튼 그렇습니다.
뭐 모든 걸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으니까.
여기서부터는 확실하게 좀 해명이 필요해요.
해명이요?
<laughs> 해명이 필요해요. 자, 제가 사실 이런 제보를 받았어요.
무슨 해명이죠? 무슨 제보? 네.
익명으로 제보가 들어왔는데, 자, 보면은 과대가 맥주 영상 촬영 때 물 채운 소주병이 아니라 진짜 소주를 따라서 그냥 깡소주를 마시면서 촬영을 했다고 하던데 이거 진짠가요?
네. 네. 아니요.
아니에요?
물이었습니다.
물 맞아요?
네, 물이었어요. 저 물 그때 엄청 마신 것 같은데?
물 맞아요? 아니, 그런 연기를 할 수가 없거든. 물을 먹고. 이게 말이 안 되거든.
제가 술을 안 마십니다.
술을 안 마신다고요?
네.
아니, 근데 그 소주를 그 병을 따는 소리가 너무 리얼했어.
그냥 새 거를 딴 거 같았어 그냥.
다른 소리가 없었는데? 다른 장면이 없었는데 안 보신 거 아니에요 혹시?
들켰다. 들켰다.
안 보신 거 같은데?
아, 네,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자, 추가 질문이 하나 더 있어요.
추가 질문.
그 다음날 숙취에 쩔어 있는 씬이 그것도 연기가 아니라 그냥 진짜 그 전날에 술 먹고 그냥 뻗은 상태로 그냥 촬영을 한 거였다.
아니요.
이것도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그냥 술을 진짜 아예 일절 안 드세요?
같은 날이었어요.
같은 날이에요?
네. 심지어 그 장면 먼저 찍었어.
아, 심지어, 먼저 선 촬영.
네. 네. <laughs>
내가 그날 그 촬영 같이 안 따라갔어가지고 이게 못 믿겠네.
그쵸.
아니, 피디님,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저 제보할 거 있습니다.
뭐.
하랑 누님은 물을 마시신 게 확실합니다. 하지만 저기 계신 승현군은 저한테 카톡으로 물이 아닌 진짜 소주를 마셨는지를 물어봤습니다.
너 대단하다. <laughs> 아, 지금 카메라 안 보이는데 지금 여기 과대가 맥주 촬영 말고 망한 미팅 상대?
맞아.
그 촬영 때 상대 역이었던 승현님이 저기 있어요.
맞아.
그 보이스로 한번 안녕하세요 인사 한 번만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최악의 미팅 상대 촬영에서 저기 있는 승현님이 상대였죠? 승현님의 착장하고 태도가 실제 본인의 미팅 상대였던 기객과 학생의 착장과 태도였다는 얘기도 들렸는데 이건 또 뭐죠? 이거 맞아요?
아니요, 저는 미팅도 한 적이 없어요.
미팅 해본 적 있다고?
네. 저 굉장히 바른 생활을 하는.
아니 그러면 미팅에 나간 사람들은 바른 생활을 하지 못하는 좀 불경스러운 사람들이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조금, 뭐랄까, 재미없는 삶을 사는 사람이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네.
미팅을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시는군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 바르다고 얘기를 한 이유가 뭐랄까, 이게 미팅을 나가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술을 안 마시는 게 약간 기독교적 입장으로서 바른 삶이다 보니 기독교인으로서 약간 술자리에 나가지 않는다.
술 먹는 사람들은 다 바르지 못한 생활을 하고,
아니 뭐 아니죠, 아니죠, 아니. 기독교인 아니면 상관없죠, 사실.
다 기독교인인데.
안 그래요?
자, 마지막 질문이에요, 벌써. 사실 저희 1학기 때 아론이 좀 연기 관련된 촬영은 사실 많이 안 했어요. 그래서 말인데 이제 하랑님의 그 무기인 연기력이 솔직히 별로 안 쓰였죠? <laughs> 그런 상황 속에서 솔직하게 속으로 아 그냥 탈퇴하고 그냥 다른 데 넘어갈까 이런 생각을 했었다.
솔직하게 속으로
Yes or no?
그런 생각을 할 그게 없었어요. 뭐랄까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다 1학기도 그렇고 아론도 한 학기 동안 사실 촬영을 하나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1학기가?
그리고 애초에 아론에 들어올 때 연기 컨텐츠를 찍을 거라는 기대를 갖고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 본인이 배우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쵸. 왜냐면 다른 것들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아론에 들어온 거는 약간 카메라 앞에 서는 연습을 하기 위한 어떤 그런 목적이었지. 그래서 연기하는 컨텐츠를 기대하고 들어오지는 않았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점에서 그런 영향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사실 방금 질문이 마지막 질문이었고 이제 더 준비한 거는 따로 없어요.
네.
끝내자.
<laughs> 끝낼까요?
응.
이러고 outro 없어?
Outro?
어.